안녕하세요, 운스입니다. 오늘은 서면 롯데캐슬 엘루체 랜선 임장을 가보겠습니다. 엘루체는 진구 부전동에 위치해 있고요. 23년 9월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높이는 49층 주복 건물로서 아파트 450세대고 오피스텔 352세대, 그리고 450세대 모두 이제 전용 면적이 84타입입니다. 분양 당시 분양가가 4.5억에서 한 5.3억 정도 했고요. 확장비가 한 1,400, 1,500 정도 했습니다. 경쟁률이 한 42대 1 정도 나왔었고요. 이제 서면 일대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주복으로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현재 이제 분양가 시세가 최고 실거래가가 35평 A타입이 9억 500만 원을 찍었고요. 간단한 입지 분석을 해보면요. 엘루체는 이제 지하철 2호선 부암역과 그리고 1, 2호선 환승역이죠. 서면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일단 부암역은 이쪽 보시면 엘루체에서 이렇게 가서 3번 출구까지 300m가 안 되고요. 도보 한 4분 정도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면역까지 이렇게 가시면 약 800m, 700, 800m로 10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부암역에서 이제 두 정거장 거리에 있는 부전역이 있죠. 그래서 이게 뭐 동해남부선이랑 뭐 이제 곧 부전에서 마산까지 뭐 복선 전철이랑 경전선 등이랑 향후 뭐 KTX가 정차하는 뭐 복합 환승센터로 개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롯데백화점, 롯데호텔, 뭐 슬세권이죠. 슬리퍼를 신고 이 서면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가 좋은 곳이죠. 그리고 이제 범천 철도 기지창이 이제 부산 신항 쪽으로 뭐 이전이 이제 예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또 개발이 되면 이쪽도 생활권이 더 좋아질 거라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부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초품하고요. 그리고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부산 글로벌 빌리지랑 영어 도서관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뭐 부산여대라든지 동의과학대, 동의대 등이 있고요. 예. 또 아무래도 서면이다 보니까 뭐 주변에 그 다양한 공공기관이랑 금융기관이 밀집되어 있죠. 그래서 뭐 직주 수요에도 뭐 그런 수요가 많고요. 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럼 동호수별 조망을 확인할 건데요. 그 전에 전체적인 전경을 한번 보시면, 네, 제가 대충 주요 이제 주변의 단지들 좀 체크를 해놨거든요. 이 황금색 요 색깔은 뭐 다 아시다시피 롯데백화점, 그리고 요쪽이 서면역, 요게 이제 네오스포 아파트 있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그리고 요쪽이 서면 이편한, 네, 그리고 요 부암역, 여기는 온종합병원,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에 이제, 네, 엘루체가 있죠. 아무래도 이 49층에 이제 이 주복이 서면 쪽에서 이제 랜드마크 건물이 될 것처럼 보여요. 네, 건물 외관도 상당히 멋지고, 네, 위치도 아주 좋죠. 네, 그러면 이제 동호수별 조망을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확인할 동호수는요, 101동 3002호고요. 101동 3002호 파란색 84A 타입이죠. 네, 확인해 볼게요. 네, 101동 3002호 거실 정면 조망이고요. 일단 정면으로 보시면 뭐 산도 잘 보이고 앞쪽에 여기 도심이 보이는데, 실제 여기가 이제 서면 이편한 센트럴, 네, 이편한 센트럴이 들어서고요. 그리고 그 좌측에 보시면 이쪽이 범천 4구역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 이제 개발이 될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여기 범천 철도 기지창이, 네, 뭐 메디컬 센터가 뭐 들어온다는 뭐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뭐 확정이 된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가 이제 이전을 하면 여기도 다 개발이 될 거고요. 예, 뭐 상권이나 뭐 생활권이 너무 좋아지겠죠. 네, 그리고 요 뒤쪽에 이게 드메르고 G7 이렇게 보이네요. 예, 그래서 뭐 북강 쪽 높은 건물들도 이렇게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우측으로 고개 돌리시면 일단 전체적으로 산 조망이나 이런 산세가 잘 보여서 뭐 조망 측면에서는 정말 개방감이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개방이 엄청 좋죠. 좋습니다. 그리고 좌측도 한번 고개 돌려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조망이 좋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북항이 나올까요? 이쪽에 어떻게 건물이 들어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쪽에 오픈되어 있으면 뭐 북항대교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조망이 괜찮죠. 이렇게 네, 이쪽도 다 개발이 될 거니까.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101동 3002호를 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뭐 가야 쪽까지 네, 조망이 나오고요. 아, 좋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쪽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어서 이제 3002호 작은 방 조망인데요. 여기가 진짜 뭐 도심 조망일 것 같아요. 여기도 일단 범내골 쪽이랑 뭐 이제 문현동 쪽, 금융센터 쪽이 보이는데, 요 검은색 요 높은 게 이제 BIFC, 네, 이 건물이고요. 그리고 뒤에 요 연한 회색이 그 BICT죠. 거기 아바니 센트럴, 네, 뭐 호텔이랑 그 오피스텔, 네, 있는 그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도심 조망이 괜찮게 나오고요. 요게 이제 네오스파 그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바로 밑에가 이제 부전초등학교, 네, 이렇게 애들이 뛰어노는 걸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조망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단 볼게요. 우측 조망을 보시면 이쪽도 아까 쪽, 이 북항대교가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 네, 이쪽 앞쪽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앞쪽이 안 가리면 북항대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좀 보시면, 네, 좌측 쪽도 이렇게 해서, 네, 뭐 롯데백화점도 살짝 보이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서면 전체적인 조망이 나오겠네요. 아, 괜찮네요. 아, 멋있습니다. 아, 멀리 저 뒤에 산도 보이고, 멋있죠. 아, 진짜 도심뷰 중에서 손꼽힐 만한 도심뷰가 나오겠죠. 자, 이제 넘어가 볼게요. 이어서 101동 1904호, 연한 보라색 요 라인이죠. 1904호, 아, 여기 좀 되겠죠. 네, 여기 좀 라인 한번 볼게요. 네, 101동 1904호 거실 정면 조망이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일단 여기에 이제 초등학교 쪽 보이고요. 아래로 보시면 네, 부전초 초등학교 보이고, 네, 그리고 네오스포 아파트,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범내골 쪽이랑 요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BIFC, 네, 요거고요. 네, 그리고 뭐 주변에 높은 건물들 많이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뭐 도심view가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산도 보이고 멋있죠. 그리고 일단 좌측을 먼저 한번 볼까요? 좌측을 보시면 이렇게 해서 뒤에 이게 뭐 황령산 쪽이 보이고, 네, 이쪽이 이제 롯데백화점, 네, 보이고요. 네. 롯데백화점이 최근에 또 리뉴얼을 했죠. 그래서 뭐 색깔이 이쁘게 또 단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네오스포를 지나서, 네, 이렇게 오면 범천기지창까지, 여기도 이제 개발이 될 거니까 여기도 어떻게든 변화가 생기겠죠. 여기 또 범천사, 네, 범천사까지 이제 발전이 재개발이 되면 이쪽도 진짜 천지개벽을 하겠죠. 그리고 북항대교가 나올까요? 네, 앞쪽에 뭐 동구 쪽에 요즘에 뭐 건물 많이 짓고 있어서 뭐 제 생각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이쪽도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요 밑에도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밑에 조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102동 4003호 일단 거실 정면 조망이고요. 일단 정면으로 서면 이편한 더 센트럴이 공사 현장이 보일 것 같고요. 뒤로는 이제 여기 뭐 초등학교랑 이렇게 산이 이렇게 네, 뭐 푸른색이 많이 보이겠죠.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네, 범천사 재개발 구역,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옆 라인에 간섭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게 지금 드메르랑, 요게 왼쪽에 드메르랑 G7, 동원 더 게이트는 뭐 요거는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영도 쪽도 보이네요. 여기 조망이 이제 영도까지 이렇게 다 잘 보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범천기지창, 네, 이렇게, 네, 여기 보이죠. 여기 다 이제 다 개발이 되겠죠. 네, 그렇고, 자, 이쪽으로 보면 가야 쪽이랑 뭐 주례 쪽에 갖고 조망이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일단 개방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네, 뭐 고층에다가 지금 그러니까 더욱, 네, 앞쪽이 뻥 뚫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이 앞쪽이 다 개발이 되면 정말 뭐 조망도 더 멋있을 거고, 네, 살기도 더 좋아지겠죠. 네, 어쨌든 괜찮습니다. 조망이. 네, 이쪽이 이제 정면 조망이에요. 자, 이제 넘어갈게요. 작은 방 쪽 조망 한번 볼까요? 네, 이어서 이제 102동 4003호 작은 방 쪽 조망이고요. 보시다시피 요 102동 요 작은 방 쪽은 이렇게 사이 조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요 사이 조망이 어떻게 보이느냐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보시면 그래도 이 사이 조망이지만 조망이 참 괜찮아요. 네, 이렇게 도심 조망이 나오면서 요게 이제 BIFC, 네, 요게 문현금융단지고, 그리고 요 건물들이 거기입니다. 그 더샵 센트럴스타, 네, 뭐 서면, 네, 복판에 있는 그쪽, 네. 그래서 뭐 조망이 뭐 서면 중심 그 조망이 다 나오기 때문에 아주 멋져요. 그리고 뒤쪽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게 이제 저 W, 파란색 W인데 이렇게 조망이 보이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사이 조망이 괜찮게 나옵니다. 네, 뭐 이쪽은 요게 이제 오피스텔동, 요거는 이제 앞동 이렇게 간섭되고, 밑에 한번 볼게요. 밑에는 이런 식으로 초등학교가 좀 보이죠. 초등학교도 보이고, 조망 괜찮죠. 작은 방 조망도, 네, 사이 조망이지만 괜찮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103동 3502호, 네, 요 색깔이죠. 네, 초록색과 2호 라인, 요 화면에서는 요쪽이 라인이죠. 여기서 35층 한번 볼게요. 103동 3502호 거실 정면 조망인데, 일단 정면으로 보시면 서면 더 센트럴 스타, 네, 보이죠? 그리고 뒤에 이제 뭐 문현금융단지 BIFC 요거 보이고요. 네, 일단 그래서 요쪽 조망이 도심 조망이 나오고요. 일단 여기는 또 좌측을 보시면, 네, 롯데 호텔이랑 롯데백화점 조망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호텔, 요거 이제 호텔이고요. 요게 이제 리뉴얼한 백화점이죠. 백화점 나오고, 그리고 저쪽 요 앞쪽이 아마 저 이제 서면 아이파크가 아마 요게 뭐 생겼는데 여기 좀 반영은 안 됐고요. 어쨌든 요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다시 돌려보면, 네, 요 아까 파란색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W고요. W 쭉 고개를 더 돌리시면, 네, 이렇게 네오스포죠. 네오스포 아파트를 지나서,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북항대교가 나올까요? 제가 잠깐만요. 좀 아리까리 할 것 같은데, 요 앞쪽이 이제 하버시티가 생기니까, 하버시티 생기고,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나올지 안 나올지. 어쨌든, 네, 그렇고요. 여기가 이제 범천 철도기지창 요로 나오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조망 이렇게 해서 조망이 괜찮게 나옵니다. 여기도 괜찮죠? 자, 작은 방 쪽 조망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제 3502호 작은 방 조망인데요. 여기가 시민공원 조망이 나옵니다. 여기 시민공원이거든요. 멋진 조망이네요. 시민공원과 사만 골든뷰. 이 조망이 시민공원이 거의 다 나오네요. 여기 좌측이 조금 잘리긴 하지만 뭐 그래도 거의 한 80%, 90% 정도 다 나오죠. 네. 뭐 촉진이 뭐 나중에 어떻게든 뭐 들어서겠지만 그래도 시민공원이랑 촉진이 생기면 뭐 전체적인 조화가 생기면 더 멋지겠죠. 그리고 네, 우측에 또 롯데 호텔도 보이고, 멋지네요. 이 또 조망이 생각 외로 또 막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뒤에 요 뒤에 이제 연지 래미안 뒤에도 이제 생길 거고요. 좋습니다. 조망이. 네, 좋죠. 이렇게 이런 조망. 네, 뭐 호텔, 백화점도 보이고, 집에서 백화점이 이렇게 잘 보이고, 좀 맨날 가고 싶을 것 같아서 큰일이네요. 네. 어쨌든 네, 여기 시민공원 조망이 네, 눈앞에 이렇게 정면으로 나옵니다. 네, 괜찮죠? 아, view가 생각 외로 상당히 좋네요. 여기. 자, 그러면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104동, 오피스텔이죠. 4902호입니다. 요거 연두색 라인이고 탑층이네요. 네, 탑층이신 분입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여기서는 요 연두색 요 왼쪽 요쪽 라인이죠. 한번 볼게요. 네, 104동 4902호. 네, 오피스텔이고 49층 탑층입니다. 여기 분도 조망이 정말 멋진 조망을 고르셨네요. 아, 멋지네요. 일단 여기도 아까 쪽 본 라인이랑 네, 방향이 네, 동일하기 때문에 시민공원 보이시죠? 시민공원이 이렇게 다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성지초등학교, 이게 뭐 부산 진중학교인가요? 하여튼 학교가 있고, 네, 이 앞에 건물들이 서면 동문 굿모닝 힐스랑 서면 쌍용 스위트홈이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 요게 이제 그 서면 지원 더뷰, 그리고 요 뒤에 여기가 이제 연지 래미안, 네, 이렇게 생길 거고, 멋지죠. 네, 일단 시민공원 이렇게 다 나옵니다. 와. 네, 그래서 일단 고개를 좀 돌려보시면 이게 이제 서면, 삼안 골든뷰, 네, 삼안 골든뷰고, 네, 우측 쭉 고개를 더 돌리시면, 네, 저쪽으로 이제 뭐 거제 쪽도 조망이 좀 나올 거고요. 거제동이랑 뭐 동네 쪽도 조망이 좀 나오겠네요. 그리고 뭐 이쪽에, 네, 롯데호텔, 네, 조망이 정말 멋지네요. 하여튼 <clears throat> 조망이 좋습니다. 네, 뭐 제가 설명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와, 여기 또 이제 백양산 쪽, 네, 백양산, 네, 롯데캐슬. 9층이다 보니까 또 이게 멀리 보는 조망은 또 잘 나옵니다. 이렇게 멋집니다. 네, 여기가 이제 글로벌 빌리지, 네. 그리고 영어 도서관, 이렇게 조망이 나옵니다. 네, 좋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